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10월 28일 새벽 12시에서 1시 지나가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 재무부 관련 발표가 떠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마음노트 채널 현재 구독자 3198명 달성했습니다. 오늘 3200명 달성할 수 있도록 딱 두 분만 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오늘 미국 재무부 코인 관련된 내용 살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실시간 라이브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금리 인하 정책이라든지 미국의 대선이 현재 가까워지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9천만원대 뚫고 올라가면서 그냥 1억 돌파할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니까 대다수 코인들이 따라서 상승하고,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유니스왑 코인 같은 경우 15% 상승했고 앱토스 같은 경우도 10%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지금같이 코인 불장에는 올라갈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만 골라 잡으시면 하루 만에 20에서 30%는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다. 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저한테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추천 코인과 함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조작 없이 모두 보내드리니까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빨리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구독하고 구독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과 함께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10월에 추천 코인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구독자분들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5분 안에 커피 쿠폰과 추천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워렌 버핏이 투자하겠다고 밝힌 코인과 함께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폭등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30에서 50% 이상 상승이 나올 코인 제가 갖고 왔거든요. 요거 새벽에 뉴욕 거래소 상장과 함께 워렌 버핏의 투자 자금 들어오면 어마무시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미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언론에 기사들이 막 뜨면서 어마무시한 폭등 나오고 있다. 코인 상승률 보면 어마무시하죠. 근데 오늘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40에서 50% 더 단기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두 달 전부터 세력들은 이미 트럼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했고 지금 매집이 끝났고 오늘자 바로 9월 12일자로 새벽에 신규 상장되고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을 바꿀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미국 거래소 승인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아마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에서 500% 이상 급등 나올 코인이니까 오늘 여러분들 반드시 이 코인으로 단타 치셔서 적어도 100%에서 200% 이상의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단타 칠 코인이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요 땡땡땡 코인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들고 가다가 물릴 수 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오늘 100%에서 200% 정도만 단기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트럼프 강력 지지 오늘 폭등 나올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고맙다는 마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강력지지 폭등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오늘 소중한 시간 5분만 귀찮더라도 게으르시더라도 내가지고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반드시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기회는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오늘처럼 트럼프 강력지지 호재가 뜨고 신규 상장하는 코인 제가 알려드릴 때 입 벌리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밥상은 제가 차려드리는데 숟가락은 뜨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저랑 함께 트럼프 강력지지 코인으로 한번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숟가락 드시면 됩니다. 숟가락 드는 법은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뭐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바로 답장해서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수익 내시고 댓글로 고맙다, 감사하다 이렇게 응원 한마디만 해주시면 그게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니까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